저의 지극히 사적인 시간과 기억이었지만 공적으로 공유를 한다는 것, 그 명제가 제 작업의 출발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현실을 초현실적인 방식으로 풀어내고 있는 미디어아트 작가 김재욱입니다. 제가 대학교 삼 학년, 사 학년 때 뉴욕 타임스퀘어를 처음 마주했었어요. 굉장히 많은 전광판들 앞에서 압도되는 그런 감정을 느꼈었고, 도시 외벽에서 송출이 되는 이런 미디어 파사드라는 개념으로 발전이 되게 되었고, 가상의 데이터로 만든 랜드마크 작업이 실제 장소, 실제 로컬, 실제 건물에 어, 디스플레이 되는 어떻게 보면 아이러니한 현상이라고 할까요? 그런 지점들이 아이덴티티가 되었고 제 작업의 동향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제 대표작 시리즈에서 사용되는 작업 기법을 굳이 정의를 내리자면 콜라주 비디오 정도로 이제 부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랜드마크라던가 해와 달 이런 다양한 요소들에 결합했을 때 나오는 파생되는 에너지, 그런 부분을 느낄 수 있도록 작업을 하고 있고, 움직이는 그림 그 형태 자체를 표방을 해서 작업을 하고 싶었습니다. 해와 달은 상반된 개념이고 역설적인 구조지만 일월 오봉도에서 해와 달이 공존하고 있는 모습을 이제 모티브로 삼고, 그 위에 인간이 만들어낸 미러 볼과 이제 같이 합성을 시켜서 인간과 자연, 그리고 자연과 인간의 또 다른 공존, 빠르게 생기고 빠르게 사라지는 현대사회를 좀 표방을 해서 거슬러 올라가는 디지털 폭포를 표현했어요. 제 작업에서 등장하는 이런 역설적이거나 아니면 상반된 요소들이 저의 개인적인 시간 혹은 저의 개인적인 경험에서부터 비롯된 감각일지도 모르겠어요. 첫 작업인 이제 신일월 대구도라는 작업을 이천십구 년도에 이제 작업을 하게 되었는데, 반지하 작업실에서 맨날 밤새면서 작업을 했었었는데, 그때 이 길을 계속 가도 될까? 혹은 내 길이 이게 맞나? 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던 그런 작업이어서 이것이 마치 마지막일지도 모르겠다 라는 생각으로 작업을 하게 되었는데, 그 작업이 완성이 되고 공개 후에 이 작업을 보았을 때 굉장히 휘황찬란하고 좀 아름답고 놀이동산 같다라는 이런 피드백들을 받았었어요. 그때 당시에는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시기였지만 누군가에게는 굉장히 아름답다라고 생각이 들 수 있는 그런 작업이었기에 이런 랜드마크가 담겨져 있는 제 작업들이 각자의 시간과 뭐 기억과 추억에 따라서 각각 다르게 작용할 수도 있다. 그 시선 자체가 제 작업의 출발점이 되기도 합니다. 제 작업 중에서 이제 런던을 주제로 한 작업도 기억 그리고 추억에서부터 시작이 됐었어요. 방학을 하자마자 이렇게 떠났던 배낭여행, 처음 이제 방문을 했던 장소가 영국 런던이었는데, 시간이 흐른 뒤에 브리티시 룩을 좀 지향을 하는 한 브랜드에서 이제 콜라보 협의를 받게 되었고, 제가 과거에 있었던 기억과 추억들을 되새겨서 그런 서사로 이어졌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마 그 배낭여행의 기억이 없었더라면 저한테는 그 작업 자체가 성사가 될 수가 없었던 그런 프로젝트였습니다.
누군가에게는 랜드마크라는 것이 어, 공간일 수도 있고 기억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저에게 있어서는 그 두 개가 같이 동시에 공존을 하는 그런 시공간의 집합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상징적인 오브제들을 제가 하나하나 모으다 보니까 하나의 작품을 만드는데 삼 개월에서 길게는 반년까지도 걸리는 편이에요. 모든 작업들은 제가 과연 이 작업을 통해서 어떤 이야기를 할 것인가 기획, pre-production을 하고 있습니다. 본 작업 프로덕션 단계에서 제가 촬영을 한 촬영물이라던가 아니면 소스들을 서치를 하기도 하고 혹은 에이아이를 통해서 그 작업들을 만들기도 하고 콜라주를 위한 collecting을 시작합니다. 그런 소스들을 저는 이제 포토샵과 일러스트레이터 앱으로 이제 불러와서 패스 작업, 이른바 누끼 작업을 어, 통해서 재해석을 하고 이 오브제들을 이제 애프터 이펙트로 화면을 구성하고 배치를 하고 이렇게 콜라주 작업을 하게 됩니다. 이런 프로덕션 단계를 거치고 제 작업들이 이제 대형 미디어 파사드로 송출이 되고 전시가 되는 경향이 많은 편이라서 어도비 미디어 인코더 앱을 활용을 해서 렌더링을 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시대를 살아가는 어, 한 명의 아티스트로서 그 역할에 대해서 사실 더 많이 고민을 하게 되는데요. 실제로 이제 대학에서 강의를 하면서 제 학생들한테 늘 강조하는 부분이 손이 되지 말고 머리가 되라 라는 그런 부분인데, 대체되지 않는 단 한 명이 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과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특히 에이아이를 활용을 하면 어, 구상 단계에서 스케치를 좀 참조 이미지로 넣어서 pre-visualizing을 하거나 혹은 프롬프트로 이미지를 생성을 해서 러프한 가이드나 실제 소스로도 활용을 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에이아이가 대체할 수 없는 영역은 결국 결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무엇을 선택을 하고 어디에서 이것을 멈추고 이런 판단과 기획에서 집중할 수 있도록 에이아이 툴을 저의 강력한 파트너로 활용을 해서 두 손, 열 손가락이 아니라 머리로 기억이 되는 작가로 남고 싶습니다. 예술가에게 가장 필요한 덕목? 성실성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냥 묵묵히 성실히 작업을 하는 것, 그 외에는 어떠한 방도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어떤 목표를 달성했을 때의 성취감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본인에게 주어진 그 매 순간들을 그 누구보다도 더 잘하고 성실히 해내는 것, 이 정도면 됐다, 이 정도면 완성이다 라는 이런 적당한 선에서 타협을 하는 부분이 아니라 한 명의 작가로서 자기 객관화의 끈을 놓지 않고 한 우물을 파는 이제 달인의 마음으로 저만의 미디어 세계를 확장해 나가고 싶습니다.
저는 작품을 구상할 때 여전히 아날로그 드로잉에서부터 출발합니다. 모든 영상 콘텐츠는 우선적으로 스토리보드나 image board라는 것이 있어야만 제작이 가능하거든요. 제 작업은 러닝타임이라는 개념이 완전히 무너진 형태라 시간 순으로 일을 정리하진 않지만 머릿속에 있는 생각들을 먼저 러프하게 그려서 눈으로 확인하고 본 작업으로 들어갑니다. 이 스케치는 잘 다듬어진 어떤 완성작이라기보다 작업의 구도나 분위기, 그리고 제 머릿속에만 있던 생각들을 시각화하는 과정에 가깝습니다. 큰 방향이 잡히면 Adobe Firefly를 활용하여 아이디어를 확장합니다. Firefly 모델을 선택하고 드로잉했던 스케치를 참조 이미지로 넣으면 제가 구상한 이미지와 배치가 유사한 작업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있기 이전에는 모든 오브제들을 직접 만들거나 혹은 촬영하거나 저작권이 자유로운 이미지를 활용했지만 이제 Firefly로 오브제들을 생성하며 장면의 구성을 시각적으로 탐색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이 이미지를 레퍼런스 삼아 실제 작업에 쓰일 재료를 포토샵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포토샵에서 다양한 오브제들을 콜라주에 쓸 수 있도록 소스화를 진행합니다. Pen tool path 작업은 포토샵에서 하는데 예전에는 번거로웠던 과정을 이제는 배경 제거 기능으로 완성도 있게 가능해져서 놀랍더라고요. 간혹 정교하게 작업되지 않는 경우는 브러쉬 도구를 활용하기도 합니다. 구성이 정리되면 이제 애프터 이펙트에서 콜라주 배치와 모션 작업을 시작합니다. 메인 오브제인 해와 달, 미러 볼, 그리고 풍선의 움직임을 주어 역동성을 부여해 보겠습니다. 앞 단계에서 충분히 고민했기 때문에 여기서는 구도 배치와 움직임의 타이밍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미디어 인코더를 통해 렌더링합니다. 대형 미디어 파사드 송출이 많은 제 작업에서는 안정적인 렌더링이 특히 중요합니다. 이렇게 스케치부터 렌더링까지 하나의 Adobe workflow 안에서 지금의 제 작업이 창작되었습니다.